환영합니다. 아름다운 효사상을 드높이고 실천함으로써 밝고 건강한 우리 사회의 도덕적 비가 박능후 축하드립니다. 우리 청소년인데요. 역시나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하게 되신 분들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부시장님께서는 잠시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드립니다.
사십육 회 어버이날을 맞아서 오늘 그 효, 효행으로 표창을 받은 형형색색 옷들을 이렇게 곱게 또 차려입고 이렇게 단장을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행사 해 주셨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더 많은 어르신들 팀이 컬러풀 퍼레이드에 이렇게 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올해 좀 어버이날은 뭐라 그럴까요? 좀 아주 특별하게는 한 분이 안 계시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가슴 아프고 다른 의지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그 전화, 이렇게 안부 전화했던 것이 정말 그 부모님이 내 인생에서 나한테 차지하는 그런 자리가 정말 크구나 하는 이런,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물어보니까 우리 대구시에 백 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이 지금 육백 도록 종합복지관도 이렇게 시설들 또 프로그램들을 더욱더 발굴을 하고 장기 프로그램들을 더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재준 의장님 계시지만 시의회와 집행부가 노력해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또
그러나 효의 가치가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또 하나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실행할 수 있도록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명실공히 우리
네. 작년 생각나네요, 저 팀. 네.
하늘은 높아갈수록 내 나이에 아들 딸 용기 불었구나.